걸어와봐, 걸어와봐, 걸어봐. Hold, hold, hold. 1파티 노스 한번 갈게. 지금 호핑인데 지금 3 north로 2 north로 1. 호핑 1파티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1파티 1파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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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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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뺄게, 다 뺄게, 다 뺄게. South east로 뺄게. 다 뺄게, 다 뺄게. 초기화 좀 제발 초기화 좀. 앞라인에서 터지지 마. 이럴 때 heavy mace 같은 거 던지면 안 돼요. South east로 back, south east로 back. Bedrock이나 이럴 때 해주는 거지. Heavy mace 가만히 있었어요. 딜러들 들어올 때까지.
에버링님 파장 좀.
South east로 back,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더 back, 더 back, 더 back. 괜찮아. 앞에 케어, 앞에 케어, 앞에 케어, 앞에 케어, 앞에 케어. 포지션 잘 잡아, 포지션 잘 잡아. 이렇게 터지면 안 돼. 이 파티 west로, 이 파티 3 2 1. 이 파티 west로, 이 파티 west로. 지금 박아, 지금 박아, 지금, 지금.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다 knight 켜, knight 켜. 다 신발 켜, 다 신발 켜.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걸어. 지금 노스 갈게. 지금 north에, 지금 north east 3, north east 2, north east 1. 그리고 back. 이 파티 back, 이 파티 back. 어디로? 이 파티 back, 이 파티 back. 지금 찍어줄게. 다 빼, 다 빼, 다 빼. 완전 초기야. 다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포지션 너무 망가진다. 왕관지 잘 봐. 왕관 찍었어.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포지션 다시 잡고, 다시 잡고. 이 파티 몇 초?
이 파티 공화본.
이 파티 몇 초?
공화본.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좀만 크게 해주세요. 잘 안 들려갖고 안 껴놔갖고 기다려.
이 파티 공화본.
오케이, 확인. 기다려, 기다려. East로 뺄게, south east로 뺄게, south east로 뺄게, south east로 뺄게, south east로 뺄게. 더 빼, 더 빼, 더 빼. 거리 유지, 거리 유지. 저랑 지금 반칸 거리 유지하세요. Healer support, 최소 healer support. 저랑 반칸 거리 유지. 딜러는 괜찮아. 알아서 하세요. 딜러는. South 더 뺄게, south 뺄게, 더 뺄게, 더 뺄게. 지금 뭉쳤죠 또? Healer랑 서포트 저랑 반칸 거리 유지. 저랑 반칸 거리 유지. 네, 대기, 대기. 기다, 기다. 그래서 hold, hold, hold. 얘는 먼저 들어올 거야. 얘는 옵차가 별로 없나? 없어. 기다, 기다. 기다, 기다. 지금 west로 짧게 이 파티 갈 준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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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South 더 뺄게, south 더 뺄게. 우리 옵차 몇 분 남았어요, 님들? 이거 별로 없는 사람.
9분.
9분 확인. 대기, 대기. 3분 남았을 때 말해줘요.
음식이 5분 남았어요, 음식.
네, 음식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옵차 3분 남았을 때 말하세요. 네, 들어올 거야. South 더 빼. 우리 뭉쳐있잖아. 앞에 케어, 앞에 케어, 앞에 케어, 앞에 케어. 이 파티 west로, 이 파티 west 3, 이 파티 west 2, 이 파티 1. 지금 이 파티, 이 파티 박아줘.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걸어, 이 파티, 이 파티 신발 켜, knight 켜. 이 파티 north west로 3, 호핑대 2, 1. 호핑대, 호핑대 박아줘, 호핑대 박아줘, 호핑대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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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뺄게, 다시 뺄게, 다시 뺄게, 다시 뺄게, 다시 뺄게. 이 파티 다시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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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이 파티 cool 5초 때 한번 말해주고 cool 돌면 말해줘요.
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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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기다, 기다. Northwest 올라와, 올라, 올라, 올라.
이 파티 cool 5초.
Northwest로 박을게. 지금 3, 이 파티 step up해. North 짧게 탱커들 2, 1. 이 파티 박아줘. 앞에, 앞에 박아, 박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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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못 찾으면 빼, 못 찾으면 빼, 못 찾으면 빼.
아, 씨발, 침묵. Sorry, sorry, sorry.
그 깊숙이 들어가면 터져, 다 터져. 못 박을 것 같으면 그냥 call해주세요. South back, south back, south back, south back, south back.
네네네.
앞에 care, 앞에 care. 포지 왜 그래, 포지 왜 그래. 이렇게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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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이 파티 걸어. West로 갈게. West로 깊게 신발 켜. 이 파티 걸어, 걸어. 지금 west로 지금 3, west로 2, west로 1. 호핑 앞에 있는 거, 호핑 있는 거 박아줘, 호핑 있는 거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이 파티 push, 이 파티 north로 push, 이 파티 north로 push, 이 파티 north로 push. 이 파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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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이 파티 다 걸어. 빨리 찾아. 나 찾아. North로 와, north로.
예, spread, spread, spread.
나 찾아. North로 와, north로, north로. Spread 아니야. North로 와봐. 어, spread 한다.
확인.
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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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기.
Ganking 할게요. 빠르게. 빠르게. 그리고 지금 다 지금 탱커들 망치 때릴게. 망치 때릴게. 아, 망치가 아니구나. 여기 castle명 아니구나. 아, sorry sorry. 제가 좀 졸려가지고. 이거 outpost를 앞도 거구나. 그러면
아웃포 열렸어.
저희 plain 막고 있어요.
네?
Plain castle 막고 있어요 지금.
네, plain으로 가시죠.
아웃포 열렸어.
여기 저기 앞도분들 대충 먹으시고 빨리.